자, 지수 유형 8번입니다. 자, 지금 이 문제는 문제를 잘 보면 이 다음 단원의 569의 단원에서도 문제가 똑같은 게 나오는데, 자, 우선 지수로 푸는 방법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조건이 나왔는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지금 얘입니다. 이걸 어떻게 풀지 난감할 수 있어. 그래서 처음에 잘 공부를 해놨다가 우리가 익숙해져야 됩니다. 우선은 요 x분의니까 여기 똑같이 x분의 1제곱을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x하고 x분의 약분되니까 148 나오고 얘는 8의 x분의 1제곱이야. 근데 8이 2의 세제곱이거든. 그러면 2의 세제곱에 x분의 1제곱이니까 자, 2의 x분의 3제곱이 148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37의 y제곱이 16인데 여기 똑같이 y분의 1제곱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은 37 나오고 얘는 16의 y분의 1제곱인데 다행히 16이 2의 4제곱이야. 그래서 37은 2의 4제곱에 y분의 1제곱이어서 2의 y분의 4제곱은 37 나온다. 그럼 얘를 어떻게 하냐? 자, 이 지수와 이 지수의 빼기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빼기 하려면 지수끼리 나눠야 된다. 그래서 자, 왼쪽은 2의 x분의 3 마이너스 y분의 4고 오른쪽은 148 나누기 37, 즉 4가 됩니다. 근데 4가 2의 제곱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원하는 x분의 3 빼기 y분의 4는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2번 문제는 어떻게 하냐? 2번은 여기도 지수고 여기도 지수고 여기도 지수꼴이야. 그럼 얼마로 같은지 모르니까 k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k가 가장 중요하다. 이 문제가 이제 익숙해지면 자, 이 k가 제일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럼 2의 x제곱이 k면 위의 문제처럼 했을 때 2는 kx분의 1제곱 된다. 그러면 3의 y제곱이 k니까 똑같이 y분의 1제곱 하면 3은 k의 y분의 1제곱 되고, 자, 그 다음 6의 z제곱이 k면 똑같이 z분의 1제곱 하면 6은 k의 z분의 1제곱입니다. 근데 지금 요렇게 더하래. 자, 지수끼리 더하라 했으니까 두 개 곱하면 우변은 6, 좌변은 6이고 우변은 k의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인데 z분의 1 빼라고 했으니까 이 두 식을 이제 나눕니다. 그럼 6 나누기 6은 1 나올 것이고 우변은 k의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 마이너스 z분의 1인데 1은 모든 수의 0제곱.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요거는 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유제에 있는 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똑같은 문제인데, 자, a의 x제곱, b의 y제곱, 5의 z제곱이 똑같대. 뭘가 똑같은지 모르니까 k라고 한다면 a의 x제곱이 k다. 그러면 a는 k의 x분의 1제곱 나오는 거야.
B의 y제곱이 k다. 그럼 b는 k의 y분의 1제곱. 그 다음 5의 z제곱이 k다. 그러면 자, 5는 k의 z분의 1제곱이다. 자, 그런데 요 두 개 여기 빼기야, 빼기. 그러면 나누면 나눠야 되니까 b분의 a는 k의 x분의 1 빼기 y분의 1이고, 자, 이게 z분의 2하고 똑같대. 즉 여기다 제곱을 합시다. 제곱을. 그러면 25는 k의 z분의 2승이 될 것이고, 그럼 x분의 1 빼기 y분의 1이 z분의 2하고 똑같으니까 이 식하고 이 식이 같다. 즉 b분의 2하고 25가 똑같으니까 정답은 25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